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담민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돋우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 택하여 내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는 사람 아들이요. 이새는 사울 당시 사람 중에 나이가 많아 늙은 사람으로서 여덟 아들이 있는 중 그 장성한 세 아들은 사울을 따라 싸움에 나갔으니 싸움에 나간 세 아들의 이름은 장자 엘리압이요 그 다음은 아비나답이요 셋째는 삼마며 다윗은 막내라. 장성한 세 사람은 사울을 따랐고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 양을 칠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이 사십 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열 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치즈 열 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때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중이더라. 다윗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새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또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도 어떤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처럼 부족한 자, 연약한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본문의 블레셋 용사 골리앗의 외모에 대한 묘사를 보면 얼마나 위압적인지 모릅니다. 골리앗뿐만이 아닙니다. 전장에 나선 다윗의 세 형도 장성한 사람이고 사울도 남들보다 머리 위 하나 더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린 막내입니다. 아무리 많이 보아도 청소년 정도 나이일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막내 다윗을 통해서 장성한 자들을 또 골리앗과 사울을 부끄럽게 하실 것입니다. 다윗은 비록 앳되고 아직 어리지만 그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경외함과 믿음의 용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다윗처럼 연약하지만 작지만 크게 쓰임받도록 준비되는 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요나단으로 인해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이후에 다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유다 평지에 위치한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아베스담밈에 진을 쳤습니다. 소고는 블레셋 서쪽에 이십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곳이고 아세가는 소고에서 서북쪽으로 약 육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는 곳에 있습니다. 소고와 아세가는 블레셋 성읍인 그 가드에서 유다 지역인 엘라 골짜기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지역으로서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지역을 점령하기 위해 참 필요한 곳, 그래서 꼭 그쪽으로 쳐들어온 것입니다.
그들은 늘 이스라엘보다 객관적으로 전력상 아주 우세합니다. 블레셋은 일찍이 철기가 발달해서 철기 무기가 일반적이었던 데 반해서 이스라엘에서는 철공조차 없어서 농기구를 벼르려고 해도 블레셋에 가야만 했고 사울과 요나단 외에는 칼과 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상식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이 이기기 어려운 상대이지요. 그런 블레셋을 하나님은 계속 내버려 두시고 가시처럼 사용하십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이 혼자 힘으로는 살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도움으로만 살 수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역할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전투에는 그 강력한 블레셋의 군사력 중에도 보배로운 장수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바로 골리앗이지요. 싸움을 도두는 자는 서로 마주보며 대치하고 있는 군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싸움을 걸거나 상대방 장수와 일대일로 결투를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처럼 말로 상대 군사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그는 키가 이 미터를 훨씬 넘고 거의 삼 미터에 달하고 노투구와 오천 세겔의 비늘 갑옷과 녹각방과 녹단창, 또 창날의 무게만 거의 육, 칠 킬로그램에 가까운 그런 창으로 무장했고 앞에는 방패를 든 자들이 늘 있었습니다. 골리앗은 블레셋의 강력한 군사력과 위엄을 상징합니다. 그를 맞설 사람은, 블레셋과 맞서 싸울 사람은 이스라엘 중에 지금 아무도 없어 보입니다. 이스라엘은 골리앗의 외모뿐만 아니라 그 언변에 주눅이 들어 있습니다. 싸워보지도 못하고 이미 패배했습니다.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이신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있는 이 이스라엘은 외모만 보고 이미 좌절하고 낙심해 있습니다. 골리앗은 그의 외모와 언변으로 이스라엘 군대의 좌중을 압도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울이나 장성한 다윗의 세 형은, 그리고 또 이스라엘의 군대는 속수무책입니다. 골리앗은 자신을 블레셋의 대표로 높이고 또 이스라엘 군대를 사울의 종으로 깔보면서 자신감에 차서 이스라엘 군대에 대한 극도의 모욕적인 말로 일대일 전투를, 일대일 격투를 부추깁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욕에 찬 도전에 대해서 사울과 온 이스라엘은 놀라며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놀랐다라는 말은 극단의 공포심에 빠져 있다는 말이고, 또 두려워했다는 말은 정신적으로 완전히 압도당해서 기가 질려버렸음을 뜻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이 골리앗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골리앗이 조롱하고 있는 그 군대의 수장 사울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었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백성의 우는 소리를 듣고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의분을 발하며 암몬 족속을 쳐서 야베스 족속을 구해낸 용사가 바로 사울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사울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십일 절 말씀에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편 군사 몇을 데리고 자원하여 블레셋 진중에 넘어들어가 그곳에 큰 소동을 일으키고 승리를 거두었던 용사 요나단도 이 무리 가운데 있을 터인데 그 용맹스럽던 요나단 무엇하고 있습니까? 골리앗 앞에서 이스라엘은 조롱과 모욕을 듣고만 있습니다. 그들이 공격하지 않기만을 바랄 뿐 패배하는 것은 시간 문제다라고 이미 여겼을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고 싶어서 왕을 구했지만 그 왕이 자기 나라를 구해주지 못하는 현실 앞에 이스라엘 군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좌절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또 다윗의 형들은 어떻습니까? 여덟 명의 아들 중에 사무엘이 야, 이 사람이 정말 왕이 될 상이다 라고 여겼던 엘리압과 또 아비나답과 삼마, 이 위로부터의 세 명은 장성하여서 사울을 따라서 군대에 투입되었습니다. 인구조사하는 내용들을 보면은 이 세 명은 이십 세 이상 되어서 가장 혈기왕성한 그 청년의 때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도 골리앗을 두려워하는 사울의 군대에 불과했을 뿐입니다. 이들은 무려 사십 일 밤낮으로 골리앗에게 조롱과 저주를 당하면서도 그저 가만히 듣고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큰형 엘리압은 민망함 때문인지 자격지심 때문인지 도시락을 배달해 주러 온 막내 동생 다윗에게 오히려 성을 내고 있습니다. 그저 아버지께 순종하여 심부름하러 온 착한 동생을 교만하고 마음이 완악하여 전쟁 구경하러 왔구나라고 꾸짖고 있습니다. 사울이나 다윗의 세 형이나 다른 군인들이나 허우대는 멀쩡하지만 아무런 능력도 의지도 없습니다. 자신들의 무능함을 인정하지도 않고 겸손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 일하시지 않으시지요. 이 숨막히는 상황을 깨뜨리고 반전을 가져올 인물이 마침내 등장합니다. 골리앗이 사십 일 밤낮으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면서 이스라엘의 신앙을 조롱하는 동안 사울과 형님들이 그 조롱에 부정도 못하고 반격도 못하며 듣고만 있는 동안에 다윗은 양을 치는 자신의 과업을 잘 감당하며 훈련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버지께서 맡기신 심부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순종함으로 나왔습니다.
인기를 등에 업고 왕이 된 사울이었지만 이제 무책임하고 또 무능력한 그의 군대와 또 그, 그 사울 왕과는 달리 오히려 작은 일에 충성하고 순종하며 준비되었던 이 다윗이 확연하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이새는 막내 아들 다윗에게 식량을 주어 전쟁터에 나가 있는 세 형에게 전달하고 안부를 확인하고 증표를 가져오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여서 자기 양들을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전장으로 간 다윗은 그때 도착했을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드는 자 골리앗이 하나님의 군대를 전과 같이 조롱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전쟁터에서 확인한 것은 형들의 안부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안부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골리앗의 조롱 앞에서 쩔쩔매고 있었고 블레셋의 위협 앞에 풍전등화의 위기처럼 놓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약하지만 하나님으로 충만한 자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펼쳐지기 직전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또 내일 본문의 말씀 살펴보면은 다윗이 사울에게 자신을 전쟁터에 내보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은 그 짐승들, 자기가 싸워서 물리쳤던 그 짐승들 중에 하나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믿음의 말을 선포하지요. 또 자신을 조롱하며 또 하나님의 군대를 조롱하는 골리앗 앞, 골리앗에 맞서 싸우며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를 치실 것이다. 너의 시체를 들짐승에게 줄 것이다. 온 땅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고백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너는 이제 끝이다 라고 믿음의 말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블레셋을 이기게 하시죠. 하나님은 교만하며 자랑하는 자를 통해서 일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과 허물을 알고 겸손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생명처럼 소중히 여기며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 약하지만 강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 승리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믿음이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의 이름이 함부로 여겨지는 것을 참지 못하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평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어떤 어려움도 깊은 절망도 수많은 괴로움과 슬픔도 주로 인하여 모두 지워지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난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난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